네, 이번 시간에서는 왜란과 호란 이후 조선 사회가 어떻게 변화해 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마이크를 새롭게 또 교체했는데요. 잘 될지 조금 떨리는 마음이 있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수업 내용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조선시대는 임진왜란, 정묘호란, 병자호란을 전후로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조선 전기, 즉 임진왜란 이전에는 의정부가 최고의 기구였다면 임진왜란 이후에는 비변사라는 기구가 새롭게 힘을 얻기 시작합니다. 원래 비변사는요, 비상시에 급격하게 발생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설치했던 기구인데요. 이 기구가 양난, 즉 임진왜란과 정묘병자호란, 즉 왜란과 호란 이후에 군사, 국방뿐만 아니라 중요한 정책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기구가 됩니다. 이 과정에서 비변사의 기능이 계속해서 강화되고요. 기존에 있었던 의정부와 육조는 그 역할을 잃어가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그러한 정치적 균형, 균형과 견제를 균, 균형과 견제를 유지하던 왕권 중심의 정치 체제도 붕괴해 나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왜란과 호란 이후에 군사 제도에도 본격적인 개편이 일어나는데요. 중앙군의 오군영 체제가 수립됩니다. 이전에는 이군 육위 체제였다면 이 시기에 들어서는 훈련도감, 어영청, 총융청, 수어청, 금위영과 같은 새로운 기구들이, 새로운 군, 군대, 군사 부대들이 형성되기 시작하고요. 이 새롭게 조선의 국방을 담당하는 병사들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중앙군뿐만 아니라 지방군에서도 굉장히 많은 변화들이 일어나는데요. 그 대표적인 변화가 속오군입니다. 이전에 양반들은 전쟁이 일어났을 때 앞장서서 싸우고 한, 싸우는 일, 일이 없었는데 이 속오군이 만들어지면서 양반을 비롯해 전 국민이 군역을, 즉 전 국민이 국가를 지키는 일에 참여하게 되는 시스템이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뭐 결국에는 양반들은 아, 나는 양인 천인들과 같이 훈련받을 수 없다라고 해서 후기에는 천인만 남게 됐지만 예, 위로부터 아래로까지 하나의 군대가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때 사실 조선시대 양반들이 정신 못 차린 거지. 어? 지금 양인 천인들이랑 나 훈련받기 싫다고 군대 빼는 게 말이 돼요? 아직도 조선은 정신을 못 차린 겁니다. 이때 조선이 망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네, 임진왜란 이전에는요, 백성들이 굉장히 말 잘 들었어요. 야, 그래, 우리가 말만 잘 들으면 우리 잘 먹고 잘 살 거야. 자, 우리 유교 정치하에서 양반들이 만들어 놓은 그 질서 아래서 우리가 열심히 우리 역할하면 잘 살 거야 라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게 임진왜란이 딱 터졌어. 그러니까 어떻게? 선조가 벌써 서울 버리고 도망갔거든요. 양반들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자기네들 목숨 부지하고자 갔지, 뭐 한편으로는 의병장으로 나서서 외적 애들 두들겨 패준 의병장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양반들은 왕과 같이 속수무책으로 당했거든요. 자, 그러니까 조세제도, 즉 세금을 내는 문제에서도 왕과 신하들이 백성들에게 더 이상 정당성을 잃은 거죠. 이 과정에서 백성들은 먹고 살기도 죽겠, 힘들어 죽겠는데 전쟁의 결과 우리는 진짜 피죽 하나 못 먹고 있는데 세금 내겠냐, 이러한 불만들이 터져 나오면서 세금 제도에도 큰 개편이 옵니다. 일단 국가 재정에도 큰 문제가 있어요. 일단은 세금 내야 될 인구가 감소했죠. 그 다음에 토지는 황폐화됐죠. 국가 역시 국가를 이끌어 나갈 자원이 부족했던 거예요. 자, 그래서 우선은 한편, 한편으로는 백성들에게 양보하고 한편으로는 국가의 수입을 지키기 위해 영정법과 비총제를 실시합니다. 영정법은 뭐냐면요, 세금 앞으로 최저로 내, 너네. 토지 일결당 예전에는 십이 두, 뭐 십이 두씩 냈는데 이제는 너희 사 두, 최하의 세금만 내라고 양보를 했어요. 하지만 국가는 본인의 수입은 지켜야겠죠. 수입, 토지 일결당 사 두만 내는데 전국적으로는 이만큼의 할당량이 있으니까 그만큼은 맞춰서 내라 라고 해서 비총제, 총액을 맞추는 형태의 전세 제도를 실시하였다. 자, 두 번째로는 대동법과 균역법을 실시하는데요. 이 대동법이 진짜 재밌는 법이에요. 뭐냐면 대동법 실시 전에는 각각의 특산물을 국가에 납부를 해야 됐어. 문제는 뭐냐면 내가, 내가 제주도에서 귤을 키워. 우리 동네가 귤이 특산물이야. 그러면은 관리들이 와갖고 귤, 그 귤을 귤나무에 몇 개 열렸는지 다 세봐. 백 개가 열렸어. 근데 그 백 개를 다 수확할 수 있냐고. 어느 날은 바람 불어서 떨어지기도 하고 어느 날은 새가 쪼아먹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거를 맞출 수가 없어요, 숫자를. 근데도 국가에서는 그거를 걷어가니까 백성들은 따로 돈을 가지고 가서 귤을 사와서 그걸 또 국가에 바치는 거죠. 근데 이런 과정에서 굉장히 많은 폐단들이 벌어져요. 누구는 귤값을 엄청 비싸게 팔기도 하고, 그 다음에 대신 내준다고 돈 받아가서 백 배, 이백 배 이득을 취하기도 하고, 이러니까 이제 국가가 야, 너희들 백성들 내가 너희 힘듦, 너희 노고 덜어줄게 라고 해서 앞으로는 특산물 대신에 돈으로 내라. 돈으로 내면 국가가 사서 직접 필요한 거 사서 쓰겠다 라고 해서 토사, 토산물을 토지 대신에 일 결당 십이 두를 걷는다. 자, 앞에서 전세, 땅에 대는 세금이 일 결당 사 두였어. 그런데 특산품에 대한 세금이 세 배나 높아. 열두, 십이 두야. 자, 이런 거 봤을 때 얼마나 그 기존에 특산품을 내는 세금에 고역이 힘든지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한동안은 이 대동법이 실시되면서 공인, 국가에서 인정한 상인들이 등장하고 이 상인들이 직접 필요한 물건을 조달하면서 국가 전체로도 상업이 발달하고요. 백성들도 그러한 특산물을 내는데 그러한 고된 삶에서 어느 정도 벗어나게 됩니다. 근데 이 너무 슬픈 게 이 대동법 하나 실시되는데 조선에서 몇 년 걸렸냐? 백 년 걸립니다. 전국적으로 실시되는데 백 년 걸려. 이렇게 정부가 관리들이 무능했습니다. 균역법은 뭐냐면요. 그 남학생들 군대 가는 것처럼 조선시대는 군대를 초반에는 가다가 이 후기에 와서는 일 년에 두 필, 군포, 포라 해서 포를 두 필 내면은 그 군대를 면해주는 합법적인 방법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두 필도 이제 너무 힘든 거야, 백성들에게. 이거 낼 돈이 어딨냐 라고 해서 균역법은 두 필 내던 군포를 한 필로 줄여줬던, 그러니까 즉 세금을 감면해줬던 제도를 말합니다. 대신에 결작이라 해서 토지로, 토지에다가 세금을 물리고요. 소금세, 선박세 등 새로운 왕실에서 가지고 있었던 세금 납부원을 국가 정부 금액으로 들려서 이러한 군포 부족을 해결하고자 했다. 그래서 나름의 임진왜란, 병자호란 이후에 정부도 관리들도 양보했지만 하지만 이 나라는 망했어야 됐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여러분들 세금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 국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자, 국가가 어떤 외교 정책 취하고 있는지 여러분들 반드시 눈 번쩍 뜨고 바라보셔야 됩니다. 네, 기존에 박터지게 싸워서 뭐가 일어났어? 임진왜란, 병자호란, 정묘호란 오는데 그거 제대로 현실을 직시하지 못했잖아요. 인조반정 이후에도 똑같아요. 서인과 남인이 결국 연합해서 그 병자호란 맞았으면은 정치에서 내려와야 되잖아. 내려오지 않고 그 자리 계속 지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를 어느 정도 인식하고 그 왕들이 이러한 것들을 조정하기 위해서 탕평 정책을 실시하는데요. 자, 정조와 영조가 어떻게 탕평 정책을 시작, 시행하는지 뒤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숙종은요, 숙종도 이러한 문제를 인식을 하고 붕당 정치를 조율하고자 했어. 그래서 숙종 이후에는 예송, 그러니까 상복 몇 년 입는가 가지고 싸우고 나라를 뒤집어 엎고 환국, 나라를 뒤집어 엎고 이런 과정 속에서 왕의 권위를 찾으려고 했는데 이래, 이랬더니 서로에게 사약만 날리고 사약만 날리고 국가는 훨씬 더 어지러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정조와 영조 같은 똑똑한 왕들, 사실은 영조 같은 경우는 오래 산 왕들이 나와서 이러한 붕당 정치의 균형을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한번 볼게요. 영조는요, 왕 위에 약 사십여 년 있어요. 사십여 년이 있다 보니까 그 신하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거예요. 하지만 이도 영조도 아시다시피 어떻게 했어? 사도세자 뒤주에 가둬 죽이잖아요. 본인도 결국 탕평 정치를 제대로 시행하지 못한 거죠. 단지 사도세자가 잘못됐다라기보다는 본인도 이러한 붕당에서 중심을 잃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뭐 적극적인 공정한 인사 정책을 추진하려고 하였고요. 붕당이 만들어지는 근거지인 지방의 서원들을 정리하고 이조 전랑 때문에 벌어진 붕당의 역사를 이조 전랑의 권한을 약화시키면서 조절하려고 했다. 한편 이러한 정치를 이어나가기 위해서 민심, 즉 백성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세금을 깎아주는 균역법, 그 다음에 차별을 완화시켜주는 첩의 차, 첩의 자손을 완화시켜주는 등 완화시켜주고 가혹한 형벌을 금지하는 등 백성들에게 민심을 얻기 위한 노력을 동시에 기울이기도 하였다. 정조는 할아버지보다 적극 더, 조금 더 적극적으로 탕평 정책을 실시합니다. 그래서 노론 세력과 노론 세력을 견제하면서 소론과 남인 세력들도 적극 등용을 하고요. 규장각, 즉 왕의 비서실 기능을 강화해서 개혁의 중심 기구로 육성하기도 한다. 그 다음에 자신의 개혁을 뒷받침할 인물들을 만들기 위해서 초계 문신제라는 제도를 실시하기도 하고요. 군사적으로는 장용영을 설치해서 본인의, 본인을 보호할 수 있는 오늘날로 치면 청와대 경호실을 마련을 한다. 한편으로는 대형 프로젝트죠. 화성을 건설해서요. 그쪽 화성이라는 경제 도시를 마련을 해서 조선의 전반적인 경제 문제를 여기서 시, 테스트하면서 새로운 방안들을 찾아가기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한다. 영조와 정조의 개혁 정치 내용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구분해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또한 정조도, 정조는요, 오늘날 자본주의와 <clears throat> 자본주의적인 모습들을 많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기존에는요, 조선의 사대문 안, 즉 서울 안에서는 허가받은 상인들만 상업을 할 수 있었는데 육의전, 그러니까 즉 왕실에 필요한 여섯 가지 상점을 제외하고는요, 상인들이 자유로운 상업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그 상업 행위를 보장해 주고요. 이제 추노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드라마 선생님 굉장히 재밌게 갔는데 이 도망간 노비를 추적해서 가혹한 형벌을 하는 추세를 금지시키고 중국과 서양의 과학기술을 적극적으로 수용하는 등 여러 가지 다양한 민생 안정책을 펼치기도 한다. 굉장히 어려운 내용들인데 이게 참 얼굴 보고 하면 좋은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선생님이 걱정이 되는 부분이 많아요. 자, 여러분들 들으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항상 채팅창에 남겨주시고 선생님한테 문자나 메일로 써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붕당 정치. 자, 붕당 정치가 그럼 왜 생겼냐? 한번 살펴보시면 붕당 정치는 관직은 적은데 관직을 얻고자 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이다라고 이익은 말하였는데요. 네, 일종의 양반들이 계속해서 중앙에 진출하고 인구가 늘면서 기존에 한정된 관직을 얻기 위해 이러한 상황들이 발생했다라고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영조의 탕평책과 관련된 내용인데요. 자, 영조의 탕평책과 관련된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자, 붕당의 폐단을 표현한 부분을 한번 찾아서 밑줄을 그어볼게요.
시험 종료 십 분 전입니다.
자, 동서붕당 이후 이백 년 만에 마침내 서로 살상하게 되었고, 왜 살상하게 되었냐?
학생들은 오엠알 가방 카드와 서술형 답안지를 확인해 주십시오.
이들은 서로 원수같이 미워하고 용납하지 않은 것이 물과 불보다 심하다. 그리하여 온 나라 사람들이 물과 불과 같이 되었다. 이렇게 붕당의 폐단으로 인해서 국가가 갈기갈기 나뉘어져서 어려움이 왔어도 적극적으로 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 영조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즉 붕당 간의 극심한 대력, 대립을 막고 왕권을 안정시키기 위해 탕평책을 실시하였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교과서 백칠십칠 쪽을 보시고요. 화성과 관계된 부분들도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화성에 갔을 때 너무 즐겁게 그 유물과 유적들을 살펴봤던 기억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시간 나시면 코로나가 어느 정도 극복이 되면 화성에 한 번쯤 둘러보시고 거기서 해설사 선생님과 함께 화성의 내용들을 알아보시면 훨씬 더 정조의, 정조가 꿈꾸던 조선을 한층 더 재미있게 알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조는요, 특히 화성에도 자주 생, 승차하였는데요. 이 아버지 묘를 성묘한다는 것을 이유로 삼아서 백성들을 직접 만나고 그러한 화성 프로젝트와 자신의 개혁 성과에 대한 많은 부분을 백성들과 공유하고자 이러한 화성에 자주 행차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